십 장 맹자왈 대문왕 이후에 흥자는 범민야다. 문왕 같은 그 성인을 기다린 그런 뒤에 일어나는 사람은, 흥기하는 사람은 요서 범, 이거는 뭐 평범하다, 보통 백성이다. 약부 뭐뭐로 말하자면, 혹을 지사로 말하자면, 혹을 지사의 경우에는 수무문왕이라도 문왕이 비록 문왕 같은 성인이 없어도 유흥이다. 그래도 흥기한다. 흥자는, 흥이라는 것은 감동분발지의라. 감동을 받아가지고 분발하는 뜻이다. 범민은 용상지 인야다. 용이는 뭐 설용, 뭐 평범하다, 또 뭐 용렬하다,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, 요것은 보통 상, 범상, 용상, 범상의 보통의 사람이다. 호걸은 유가인지 재지자야다. 다른 사람을 뛰어넘는 그 재질과 지혜가 있는 사람이다. 개강충병인은 인소동덕이나. 자, 요거는 내릴강, 항복할 항, 요것은 하늘이 내린다. 중, 충, 이거는 가운데, 그 속에 사람의 그 마음에 하늘이 내려준 병이 하면 떳떳함을 잡다. 근데 병이 하면 막 사람의 그 착한 본성을 이야기한다. 하늘이 그 사람에게 내린 그 본성이라는 것은 사람이 다 같이 얻은 것이다. 얻은 것이지만 그 또 기질지성에 의해 가지고 달라지니까 오직 상지지 자라야, 상지의 자질을 가진 사람이라야 무물욕지 폐하여 물욕의 가림이 없어서 위능 무대어 교의 자능 간발이 유의하다. 할 수 있다. 자, 그 가르침을 기다리지 않고서도 스스로 능히 간발을 해가지고 유의하면은 함이 있다 이래 되는데, 그 뭐 함이 있는 건 아주 훌륭한 일을 하는 거다. 그래서 교화를 기다리지 않고서도 스스로 간발하여서 어떤 훌륭한 일을 하는 것이 할 수가 있는 것이다. 십일 장 맹자왈 부지이 한위지 가라도 여기 자시감년이면 저 과인이 원의니라. 부는 익냐라, 부는 더하는 것이다. 그에게 더해준다. 자, 이, 이거는 이것을 가지고 한위는 진나라 경이다. 경인이 부가야다. 부유한 집안이다. 그 이 진나라에서 한나라, 위나라, 또 그리고 조나라로 갈라진다. 이 세 나라로 아예 갈라져 가지고 이 그만큼 이제 진나라가 이제 막강했는데, 이 갈라진 시기로부터 전국 시대의 시작으로 보기도 보, 보고, 자, 그래서 한나라, 위나라는 진나라의 맨 처음에 경으로 있었는데 아주 부유한 집이다. 세력도 있고, 그러니까 한위지 가를 더해준다 하는 거는 아주 엄청난 부를 그에게 더해준다. 부를 더해주더라도 감년할 때 연, 이거는 형용사 뒤에 붙어가지고 아주 그 뭐고 그 어떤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는 접미사다. 자, 그가 그런 부를 더해줘도 스스로 이렇게 여긴다, 이렇게 본다. 감 이거는 좀 부족하다, 만족스럽지 않다. 자, 감년은 부자만지의다. 스스로 만족하지 않는 뜻이다. 좀 부족하고 별거 아닌 것으로 여긴다. 엄청난 부를 갖다 더해줘도 스스로 별거 아닌 것으로 본다면, 그 부라는 게 별거 아니다 이렇게 본다면 다른 사람을 뛰어넘는 것이 멀다. 아주 뭐 그 아주 많이 뛰어난 것이다.
윤씨가 말하였다. 은 요 십일 장은 다음을 말한 것이다. 유가인지 식이면 즉 불이북이 위사다. 보통 사람을 뛰어넘는 식견이 있다면 부와 기를 가지고 일삼지를 않는 것이다. 십이 장 맹자왈 이 일도 삼인이면 순호나 불언하며 일, 이거는 요서는 편안한 일로 쓰였다. 편안하다, 뭐 없어지다, 달아나다. 요서는 편안할 일, 편안하게 하는 도를 가지고 백성을 편안하게 해주는 도를 가지고 백성을 부린다면 비록 수고롭지만은 원망하지 않는다. 이 생도 살민이면 수사나 불언 살잔이다. 살려주는, 백성을 살려주는 도를 가지고 백성을 죽인다면 비록 죽더라도 그 죽이는 자를 원망하지 않는다. 자, 정자가 말하였다. 이 일도 삼인이라는 것은 위 말한 것이다. 본욕일지하다. 본래 그 백성을 편안하게 해주고자 함을 말한다. 파곡승옥지류가 시하다. 곡식을 파종하고 또 지붕을 잇고 하는 그러한 따위가 이것이다. 이 생도살민이라는 것은 말한 것이다. 본욕생지하다. 본래 그 백성을 살리고자 하는 것을 말한다. 재해그악지류가 시하다. 그 해를 끼치는 자를 제거하고 악을 행하는 자를 제거하는 따위가 이것이다. 개부덕이 이위 기소당이면 적수 불민지욕이나 부득이하게 그 당연히 해야 할 바를 한다면 비록 그 백성의 사욕을, 그 못된 짓 하는 그러한 백성의 사욕을 어기지만은 이 민 불언이다. 백성들은 원망하지 않, 않는다. 기불연자는 반시다. 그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이와 반대이다.